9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 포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2025 시즌 카라바우컵 준결승 1차전 홈경기에서 리버풀을 상대로 72분을 소화했다. 하지만 72분 동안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는 못했다. 하지만 포트넘은 손흥민, 빛채우, 짧은 모습으로 21살이 대승뛴 2차전 원전경기를 앞두고 유리한구지를 정했다. 리버풀은 지난해 9월 이후 티케이자 시즌 9번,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다. 업TV well, we 채널 리스트입니다. 업TV 접속화면입니다. 해외 축구, 야구, 농구 모두 무료로 시청 가능한 곳 업TV 알려드립니다. 모그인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세요.